버버리와 에르메스의 콜라보? 아, 정말 특별한 감각의 가방이에요. <laughs> 아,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 파리의 샤 느낌이잖아요. 근데 저런 거예요. 진짜 안 꾸미고 막 청바지에 진짜 꾸안꾸 스타일에 막 될 수 있는데, 지금 예, 브랜드 물건이 됐든 동대문 물건이 됐든 전반적으로 명품의 어떤 스타일, 트렌드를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게, 안녕하세요, fashion 루팡이에요. 자, 오늘은요, 여러분 너무나 좋아해 주시는 남평화 가방 도매시장에 구경을 왔거든요. 또 이제 동대문 도매시장에서 뭐 가방 시장 중에 최고고요. 예쁜 가을 상품이 많이 나왔습니다. 특히 이번에는요, 가을 신상들을 보면서 남평화 도매시장의 어떤 상가의 특성, 또 어떤 상품의 특성까지 좀 같이 알려드릴 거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남평화 가을 신상 구경, Let's go! 자, 이렇게 남평화는요, 어, 많은 분들이 위치를 물어보시는데, 동대문 도매시장에 보면 그 입구 쪽에 제일평화가 있고 맥스타일이지 않습니까? 그 제일평화 맥스타일 뒤쪽에 있는 게 바로 남평화 도매시장이에요. 요렇게 이제 입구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아, 요즘에 이제 핫한 가방 중에서 디올의 그 뜨와이드 주의, 아, 그런 프린트 가방들이 유행하다 보니까 남평화 시장의 가방 도매 상가에서도 어, 요런 그런 필이 나는 상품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아, 되게 또 이렇게 모던한 감각의 어, 이런 가방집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가방 또한 모던한 감각을 볼 수가 있겠죠. 이제 남평화 도매 상가에 오게 되면 뭐 이렇게 가방이 시장처럼 걸려있고 이런 상가도 여러분 볼 수 있겠지만, 사실 이런 상가라 할지라도 딱 안에 들어가서 자세히 가방들을 좀 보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사실 이 상가는 제가 진짜 알고 있는 상가고요. 실제 도매 상가에서는 정말 가게가 작아요. 하지만 사실 이 상가가요, 경기도 외곽에 어마무지하게 또 큰 창고를 가지고 있는 그런 상가거든요. 그러니 겉모습만 보지 마시고 도매 상가가 되게 작게 보일지라도 안에 들어가서 보면 여러분이 모르는, 밖에서는 안 보이는 엄청난 물건을 만날 수도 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남평화 도매 상가에 오게 되면, 자, 여기 이렇게 보는 것처럼 위에 <laughs> 약간 씨디, 뭐 디올빌이라든지 저기 안쪽에 있는 약간 그 퀼팅 돼 있는 거, 샤넬빌도 있고, 또 그 위쪽에 어, 샤넬빌 옆에는 펜디빌이죠. 그 피카보 가방. 이렇게 명품 스타일링으로 따라 나온 가방이 많습니다. 자, 하지만 이 남평화 도매 상가에는 간혹 좀 어떤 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짝퉁 상품은 없어요. 그냥 그 디자인, 그 스타일링을 좀 따라 나온 상품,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요 위에 씨디도 있잖아요. 자세히 보면 그 디올 거랑 좀 틀려. 그냥 그 따라만 나온 거야. <laughs> 자, 요런 가방들도 보면 그 어떤 마치 구찌의 그 모노그램처럼 저런 느낌으로 따라 나왔잖아. 어떤 분들은 아이 저거 카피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만약에 그렇게 따지자면요 여러분, 백화점에 있는 뭐 D사, H사도 이 모노그램을 보면요 이렇게 구찌 필로 해놓고 뭐 자기들 이니셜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 동대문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구찌라고 안 돼 있고 여기 가게 이니셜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 저는 사실 국내 브랜드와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동대문 도매시장에서만 있는 그런 현상이 아니라 지금 예, 브랜드 물건이 됐든 동대문 물건이 됐든 전반적으로 명품의 어떤 스타일, 트렌드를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게 패션계 산업인 것 같아요. 최근에도 저희 구독자님과 이렇게 얘기를 좀 나눌 일이 있었어요. 그 구독자님이 백화점에 갔는데 이제 본인이 신으시는 정말 좋아하는 그 구두 브랜드가 T 브랜드예요. 텐 뭐 있잖아요. <laughs> 그 브랜드에서 나오는 구두가 저희 채널을 보면서 명품을 알다 보니까 아, 그게 로저비비의 스타일이란 걸 아셨대요. 근데 더 나아가서 국내 브랜드들 디자이너들도 잘 만들 수 있을 텐데 왜 그렇게 명품 스타일을, 명품의 디자인을 따라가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게 여러분 어쩔 수 없는 게 지금 우리가 정보가 발전하고 인터넷이 발전하면서 세계화가 돼버렸잖아요. 그런데 좋은 점도 있지만 단점이 바로 이 점입니다. 사람들이 세계적인 감각, 어떤 그 세계적인 수준에 눈이 맞춰지면서 국내에서 어떤 브랜드가 아무리 디자인을 독창적으로 잘하더라도 눈이 틀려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세계적인 감각이 좋은 거예요. 특히 우리 한국, 또 중국, 일본은요, 유럽을 굉장히 동경하는 사상이 있습니다. 아마 지금 계속 발전하고 있는 동남아, 뭐 인도 같은 나라들도 이제 조금 잘 살게 되면 유럽을 동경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나라가 겪고 있는 명품 지향적인, 명품을 선호하고 유럽의 스타일에 따라가고자 하는 것은 어차피 그런 개발도상국에서도 앞으로 일어날 일일 거라 생각해요. 하지만 이제 우리나라도 더 발전이 되고, 또 명품 같은 경우야 뭐 요즘 뉴진스 같은 십 대 아이돌도 명품 홍보를 하다 보니까 요즘 중학생들도 명품을 들고 다닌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자, 그렇게 명품이 널리 퍼지게 되면 뭔가 또 다른 움직임도 있지 않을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아, 이게 바로 어쩔 수 없어요. 요렇게 퀼팅 되어 있는 거, 대각선으로. 요런 거는 이제 샤넬 필이 나는 거거든요. 근데 뭐 샤넬 로고가 있고 마크가 있고 샤넬하고 똑같지도 않아. 샤넬의 그런 느낌들, 그 스타일을 어느 정도 느낌을 가지고 제작된 상품이라 보면 되고요. 특히 이런 가방집들은 가죽으로 아주 제작이 잘 된 가방들이라 되게 이제 더 예쁘게 보이죠. 아, 근데 이제 같은 어떤 명품 스타일로 제작이 됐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로고가 비슷하게 들어간 게 있어요. 샤넬은 씨씨가 두 개인데 여기는 동그라미가 두 개잖아요. 저게 이제 동그라미가 두 개가 더 있으면 아우디가 되는 건데. <laughs> 자, 근데 이제 저런 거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전혀 선호하지가 않고요. 참고로 저기 동그라미 두 개도 이 바깥쪽에 동그라미 딱 두 개 있잖아요. 이 두 개를 뭐 벤치 같은 걸로 이렇게 딱 떼면 떼집니다, 저게. 그러면 이제 샤넬 로고처럼 바뀌는 게 이제 저런 가방들의 특성인데, 굳이 진짜 샤넬, 어떤 샤넬의 가죽, 샤넬의 진짜 것이 아닌데 마크까지 다는 거는 이제 조금 멀리 해야 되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샤넬과 함께 동대문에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디자인, 바로 에르메스의 느낌이죠. 아, 그리고 여기에 이제 H, 요 이제 파란색 저 H 핸드백, 아, 저거 되게 깜찍하고 귀여워요. 그래서 요 동대문 가방상가 오면 많은 알파벳 이니셜 중에서도 우리가 H를 이제 많이 만날 수밖에 없어. <laughs> 아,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laughs> 이제 에르메스빌의 이제 그런 스타일을 가지고 전체적인 뭐 색상, 뭐 느낌들을 비슷하게 가져가는 거지, 여기 막 로고가 적혀 있고 막 상표가 적혀 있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저런 걸 보고 막 짝퉁짝퉁 불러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 세계적으로 명품의 트렌드, 그런 디자인 추세를 따라가는 시점에 저런 게 다 짝퉁이면 국내 브랜드도 굉장히 많은 수가, 그리고 동대문의 웬만한 상가가 그냥 다 짝퉁이 될 수밖에 없는 좀 그런 게 요즘의 현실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동대문 가방 상가에서 또 디자인을 이제 잘 나올 수밖에 없는 이 디자인이 이 보테가 베네타 스타일이에요. 이제 특징이 뭐 샤넬이라든지 에르메스라든지 보테가 베네타라든지 이런 브랜드들은 막 바깥에 로고가 크게 적혀 있지 않아도 그 어떤 느낌, 그 디자인들이 그 스타일로 좀 따라만 가도 딱 그 필이 나다 보니까 아, 요 가방 상가에서 좋아할 수밖에 없고요. 아, 요 가방 상가가 또 동대문 아, 가방 상가에서 굉장히 유명한 게 요쪽은 에코 가죽, 그러니까 합성 피혁으로 아주 많은 종류의 가방을 보유하고 있고, 요쪽으로는 또 천연 가죽으로 많은 상품을 보유하고 있는데, 특히 천연 가죽 상품 같은 경우는 가죽의 좀 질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가방들이 상당히 많이 진행을 하는 가게고요. 특히 여기가 뭐 드라마 협찬, 또 브랜드에 좀 납품도 많이 하는 그런 가게로 좀 가방 상인들은 잘 알고 있는 가게예요. 아, <laughs> 제가 저번 시즌에도 이 가방 상가를 보면서 아, 캐릭터들 너무 이쁘다, 너무 핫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참 유행이라는 게 너무 슬픈 게 재작년, 작년은 막 비비드하고 파스텔 톤으로 난리가 났으니까 핫하고 인기가 정말 좋았죠. 그런데 또 트렌드가 변하잖아요. 요즘은 좀 old money look이 강세, 차분한 모던 룩이 강세다 보니까 이게 이제 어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이런 매장들은 이제 제 느낌에는 이 상가 고유의 어떤 디자인과 특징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가방집 같은데, 앞에 페이즐리 무늬 이 가방, 아, 저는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눈여겨볼 건 이제 가을 겨울 시즌이 다가오니까 여기 위에 있는 이런 패딩백들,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겨울에 있는 패딩, 예, 다운 자켓처럼 패딩이 돼 있는 저런 가방들이 나오는데 저게 이제 좀 유행할 것 같거든요. 지금 보시면 여기도 지금 패딩 가방들 아주 많이 나오고 있죠. 굉장히 유행하고 핫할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예요. 요 보테가 좀 보태 갖고 살 수 있죠. <laughs> 요런 스타일도 어, 패딩백으로 이렇게 가방들이 나오고 있고, 특히 제 머리 위쪽에는 제니가 들었었던 그 코즈? 거기 가방 스타일도 지금 뭐 동대문 아주 많이 나와 있거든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람들이 저 제니 가방, 저 코즈 가방을 못 모르고 막 여름에 많이 들고 다녔는데, 아니 저런 패딩백은 이제 가을 겨울에 들어야 되는 가방이에요. <laughs> 아, 이렇게 보다 보니까 또 샤 스타일인데 이렇게 패딩이 돼 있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아, 요거 어, 저는 또 패딩백이 유행할 것 같아서 눈여겨봤고요. 자, 또 이렇게 구경을 하다 보니까 오, 요 스타일 가방, 아, 요 가방 저는 느낌 좋대요. 이게 저 마름모로 이렇게 스티치 퀼팅이 돼 있으면, 아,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 파리의 샤 느낌이잖아요. 근데 저런 거예요. 진짜 안 꾸미고 막 청바지에 진짜 꾸안꾸 스타일에 막 될 수 있는데, 저게 또 보부상 가방이잖아요. 짐을 많이 넣잖아. 저거 찾는 분 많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아주 눈여겨봤어요. 자, 이렇게 보다 보니까 또 재밌는 가방을 발견했는데, 여러분 요 앞에 그 버버리 체크로 되어 있는 가방이 있죠. 아마 버버리 체크하고 똑같지 않고 좀 다를 건데, 아무튼 버버리 느낌이 나잖아요. 저게 또 가방 디자인은 에르메스 느낌이거든요. <laughs> 자, 그래서 버버리와 에르메스의 콜라보? 아, 정말 특별한 감각의 가방이에요. <laughs> 또 이렇게 구경하다 보니까 역시 우리 에르가 아니고 <laughs> 요 느낌의 가방들은 어쩔 수 없이 가방 상가에 상당히 많고요. 이제 가을 겨울이 되면요, 가방에 요 앞에 보이는 것처럼 참, 예, 가방에 이렇게 장식이죠. 요런 것들이 많이 이제 달고 다닙니다. 특히 이제 요것도 이제 에르메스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제 저런 게 뭐 가죽으로 만들어졌냐 아니면 레자로 만들어졌냐, 이제 그런 거에 따라서 천차만별의 품질이 가지고 있거든요. 이제 저런 것도 예쁜 거 한번 제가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는 되게 좀 출근역에 어울릴 듯한, 예, 무난한 가방들이 많네요. 아, <laughs> 여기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가방이 전부 뭐 펄로 번쩍번쩍거리는 가죽처럼 해놨는데, 아, 저는 여기가 정말 인상적이었던 게, 어, 사실은 우리가 트렌드를 따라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유행하는 거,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따라가기 마련인데, 이거 사람들이 안 좋아하는 게 아니고 이제 호불호가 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떤 자신만의 개성, 예, 그리고 그 특징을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laughs> 아, 이렇게 꿋꿋하게 진행하는, 아, 요런 상가 저는 진짜로, 예, 너무너무 좋아 보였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뭐 진행할 건 아니야. <laughs> 아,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여기도 이제 천연가죽 가방, 아, 잘 진행하는 가게인데, 아, 이거 어쩌노. 이제 내가 어디 거라고 말을 못 하겠는데, 그 이태리 감각에 그, 그 있어 있어 그 구 그 찐가. <laughs> 그 아홉 마리 찌가 있다. 자, 그런데요, 거기에 그 유명한 bamboo bag 있지 않습니까? 대나무 손잡이, 대나무 장군잔치. 아, 요거 너무 이쁘잖아. 원단도 천연 가죽이고 이 대나무라든지 이런 것들이 퀄리티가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조금 아쉬웠던 게 사이즈가 작아, 사이즈가. <laughs> 아, 정말 이쁜데 너무 아쉬웠고요. 동대문 가방 도매 상가 오면 또 요런 데가 너무너무 재밌어요. 아까도 말씀드린 가방 액세서리들을 파는 건데 좀 번쩍번쩍 거리는 게 많죠. 이렇게 다 모아져 있으니까 그냥 시장 같고 별로 안 이쁘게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서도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이렇게 보잖아요. 그럼 예쁜 것들을 골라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 가방 상가로 오시게 되면 이런 것도 정말 구경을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하고 가방 도매 상가를 같이 구경해봤는데 또 제가 나름 상가 또 어떤 물건들의 특성을 조금 말씀드려봤어요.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그래도 재미는 있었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예쁜 가방이 가득한 가방 상가 구경하시면서 가방에 대한 가방 스타일링 이런 것도 생각해 보시고 더욱더 멋진 가을 스타일 만드시는 우리 빠숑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빠숑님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이 동대문 도매상가 예쁜 가방 진짜 많거든요. 근데 이제 소매 판매를 안 하는 게 이제 너무너무 아쉽지 뭐. 근데 뭐 어쩌겠어요 뭐. 우리 에르가 애써야지. <laughs>